자, 음, 오늘 좀 일찍 출발을 하려고 했는데 좀 일을 준비하다 보니까 좀 늦었네요. 어, 이제는 지금 애들이 방학 기간이라 가지고 어, 조금 일찍 출발해 가지고 좀 일찍 닫는 방법을 사용해야 돼요. 추워질수록 이제 사람들이 활동이 좀 적어지기 때문에. 아무튼 오늘은 장소로 가서 음, 추우니까 비닐 천막을 칠 겁니다. 비닐 천막은 제가 뭐 이렇게 사이즈 맞춰 가지고 제작을 한 건데 단순해요. 자, 오늘은 비닐 천막을 치고 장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 미용실 앞에서 자리를 깔았습니다. 자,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음, 비닐 천막을 치고 장사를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비닐 천막을 다 완성시켜 놨는데요. 누가 찍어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제가 다 완성을 해놓고 촬영을 들어갑니다. 음, 특별히 그냥 이거는 제가 사서 사이즈에 맞게 이렇게 오려서 제작을 한 거라서 크게 뭐 디테일하진 않고요. 바닥을 보시면은 주의할 점은 길이를 좀 길게 하셔가지고 이게 고정시킬 수 있게 길게 제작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음, 바람이 이제 휘날리니까 처음에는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고무자석으로 붙였는데 고무자석이 힘이 없어가지고 붙지를 않더라고요. 음, 그래서 그냥 테이프로 붙이는 게 가장 나은 것 같아서 밑에 쪽과 위에 쪽을 테이프로 고정을 시켰습니다. 음. 그리고 차가 작기 때문에 뭐 이거는 별개 얘기인데 옆에다가 이렇게 붙일 수 있는 깃발형 광고 배너를 제가 이거는 생각을 해가지고 붙여놨는데요. 음, 간단하게 붙여놓기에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허접하지만 한두 명이라도 좀 따뜻하면 좋으니까요. 음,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해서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. 안쪽에서 이제 봤을 때 모습인데, 음, 바람은 뭐 완벽하게는 아니래도 이렇게 어느 정도의 아늑함을 유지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줍니다. 안 한 것보다 낫겠죠?